안녕하세요. 김정필 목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왜 이런 성격으로 살까? 신앙과 성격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일부 성격 넌 뭐니? 네 번째 성격과 신의 성품에서 성품은 단수이다 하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에 있는 신의 성품 내용을 보면 7가지 요소가 나오고 믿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첨가되어 하나의 성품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의 성품에서 성품이란 단어는 단수 명사를 사용합니다. 성품이란 덕에서부터 시작해서 사랑까지 7가지 요소가 제시되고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이 성품을 이루는 요소이죠. 사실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은 더 많이 있죠. 대표적으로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통하여 보여준 겸손과 희생, 충성, 기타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사람의 인격과 성격을 평가할 때 심리학자들이 가장 대표적으로 인정하는 성격의 특질 이론은 빅5 모델입니다. 사람의 성격은 신경과민성, 외향성, 우호성, 성실성, 개방성 이 5가지를 관찰하며 그 사람의 성격이 어떠한가를 평가하는 거죠. 인격이라고 했을 때 인격의 3요소가 지정의가 있죠. 지정의를 가지고 인격의 특성을 평가하고 기준을 삼는데 신성한 성품을 평가할 때에도 7가지 요소가 종합되어 하나의 성품으로 평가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에는 7가지 요소가 나오는데요. 그것이 하나가 되어 하나의 성품을 이루죠. 베드로후서 1장 5절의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 위에 해서 에에 해당하는 그리스어는 엔이라는 전치사입니다. 이 엔은 영어로는 in, on에 해당되는 것인데요. 뭐뭐 안에, 뭐뭐 위에란 뜻이죠. 안에, 뭐뭐 위에 이것은 두 개를 분리할 수 없음을 나타내는 전치사입니다. 즉, 우리의 믿음이 열매 맺기 위해서는 성품이 떨어질 수 없고 분리할 수 없다는 뜻이죠. 마태복음과 야고보서에서도 보면 믿음과 행함이 분리될 수 없음을 말씀하죠. 믿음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성품의 요소들이 공급돼야 되는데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이와 같이 하나씩 하나씩 첨가하여 더하여지는 것입니다. 김장철에 김치를 만드는 과정을 보면 배추를 준비하여 소금에 절이고, 그리고 갖은 양념을 준비하여 김치 소를 만들죠. 그리고 절인 배추에 이 양념을 넣어서 버무림으로 하나의 김치가 완성이 됩니다. 김치 하나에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죠. 우리가 먹는 약에도 하나의 약 안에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먹는 하나의 음식에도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신성한 성품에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글 성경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더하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본래 원문에는 5절에 나오죠. 이 더하라는 단어는 제공하다, 공급하다, 보급하다 그런 뜻입니다. 이 단어는 아오리스트형으로서 중간태 명령형입니다. 즉, 우리가 좋은 성품이 되기 위하여 더해야 된다는 거죠. 공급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중간태입니다. 즉, 우리 힘만으로 이것은 불가능하고 하나님의 역사, 주님의 도우심, 성령의 은혜와 은사들이 거기에 필요한 거죠. 성령의 은혜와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우리가 내 안에 성품이 되도록 힘을 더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의 아름다운 성품이 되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본문을 비롯해서 농부에게 할 일을 준 후에 양식을 추가로 공급할 때 사용되고, 몸이 머리로부터 공급받는 것, 구원받는 자녀들에게 성령을 주시는 것 등에 사용되었습니다. 이 7가지 요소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하여 보여준 여러 가지 성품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많아지고 더해질수록 좋은 성품이 될 것입니다.
지정의 인격에서 어떤 사람은 머리가 발달해 있고, 어떤 사람은 행동이 발달해 있고, 어떤 사람은 감정이 발달해 있습니다. 발달한 부분은 장점이 되고 발달하지 못하면 단점이 되죠. 마찬가지로 신의 성품에서 이 7가지 요소에서 발달한 부분은 자기의 장점이 되고 발달하지 못한 부분은 단점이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열매를 맺게 될 때에 그 어떤 상황에서 이 7가지 요소가 각각 필요한데, 7가지 요소가 내 안에 발달해 있는 만큼 좋은 열매를 맺고, 그것이 발달하지 못했다면 나쁜 열매를 맺게 되겠죠. 성도들이 믿음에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7가지가 모두 필요하고 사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각각 자기 역할에 있고 발달에는 차이도 있습니다. 성도들은 자신이 속한 교단이나 교파의 가르침, 영적인 체험과 은사들, 교회에서 상처들 때문에 어떤 요소는 발달하고 또한 억압되고 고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교파와 교단의 특성이 있으며 가르침의 특성도 있고 사역의 특성도 있습니다. 교단의 벽이 많이 무너졌지만 여전히 교단의 장단점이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담임 목사의 성향에 따라서 어떤 부분은 허용받고 지지받기도 하고 아니면 통제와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 이로 인하여서 신성한 성품이 발달하지 못한 부분이 생기는데 그 영역은 자기 성격으로 대체를 합니다. 신성한 성품이 되어지지 않으면 자기 성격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간단하게 7가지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믿음의 덕, 덕은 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죠. 믿음이 열매를 맺으려면 그 상황과 사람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덕장들은 부족해도 그들을 이해하고 이끌어주는 힘이 있죠. 남이 보지 못한 것들을 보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일을 잘 합니다. 그래서 덕이 꼭 필요한 것이 뭐냐면 지식입니다. 믿음이 덕을 통하여 열매를 맺게 되는데 이 덕 안에는 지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 지식도 필요하고요.
이 사람에 대한 장단점에 대한 지식도 매우 중요합니다. 성격을 공부한 이후에 각 개인에 대한 지식이 포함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지식이 있어야 덕이 더 아름다운 덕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많은 지식이 다 유익한 게 아니죠. 절제가 필요합니다. 지식은 절제를 통하여서 실력을 발휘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처럼 절제를 발휘하지 못하면 오히려 상처를 주거나 교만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믿음이 열매를 맺으려면 그 사람을 이해하고 그 사람에 대한 지식도 필요하지만 하지 아니할 말에 대한 절제, 이게 꼭 있어야 되는 거죠. 절제를 하고 뭐가 필요합니까? 인내가 필요해요. 믿음이 열매 맺는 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열매를 맺을 때는 씨를 뿌려놓고 얼마나 많이 기다려야 되는지 몰라요. 내가 절제해놓고 인내를 통하여 열매를 보게 됩니다. 야고보서에서 이 인내를 많이 강조하고 있죠. 믿음이 열매 맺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죄인들을 향하여 얼마나 많이 인내하시는가를 볼 수 있어요. 세상 구원을 향하여 얼마나 많이 인내하시는지, 그 인내를 통하여 하나님도 열매를 맺으시죠. 이 인내에 뭐가 필요한가 하면 경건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내 인내가 인간으로서 한계를 만나게 돼요. 인내할 수 없는 상황들을 맞게 돼요. 그럴 때 그 인내가 커지고 인내를 통하여 열매를 맺게 지지해 주는 것이 바로 경건, 하나님에 대한 경외한 신앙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건, 경외한 신앙이 있으면 바로 인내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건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이 어디서 많이 무너지는가 하면 형제 우애에서 무너집니다. 보이는 형제와 여러 가지 갈등 요소들을 갖게 되면 형제 우애가 깨어지죠. 그러면 경건이 무너집니다. 하나님은 삼위일체시고 공동체로 존재하시고 공동체로 사역하시죠. 우리가 형제와의 관계가 깨어져 버리면 하나님과의 영적인 친밀함과 관계가 깨어지면서 경건이 바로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경건을 지속시켜주고 내 경건한 신앙에 이르도록 영적 영향력, 성령의 교통하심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형제의 우애이죠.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교회를 세우실 때에도 가정에서 떡을 떼며 성도들이 형제 우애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이 형제는 여전히 허물이 많고 은사의 차이, 믿음의 차이, 생각의 차이, 재능의 차이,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 형제 우애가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허물, 단점, 피해, 나를 힘들게 하는 요소들, 형제 우애를 깨뜨릴 상황에서 형제 우애를 지탱해 주는 것이 아가페 사랑입니다. 아가페 사랑은 조건 없이 베푸는 거고 허물을 덮어줄 수 있죠. 아가페 사랑은 형제 우애할 수 없는 상황에서 형제 우애하도록 힘을 공급합니다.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고 예수님을 통하여 나타났으며 성령의 열매이죠. 그러므로 이 신의 성품은 우리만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입니다. 주의 도우심과 주의 은혜가 있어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내 삶을 관찰하고 알아야 되죠. 내 삶에 믿음이 열매 맺기 위해서 나는 무엇이 부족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주님 앞에 구하고 내가 그 요소를 실천하도록 노력을 해야 바로 믿음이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이웃사랑을 통하여 나타나듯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신의 성품을 통하여서 열매로 나아갑니다. 여러분은 신의 성품 중에서 어느 것이 부족하고 또 어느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잘 되고 있나요? 내가 앞으로 주의 은혜를 구하고 내가 열매 맺기에 꼭 필요한 부분은 무엇인가요? 주님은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신의 성품으로 자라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성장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